안녕하세요. 와이즈 프로토 지영입니다. 오늘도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해드리러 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리메라리가와 세리에A 리그를 한 경기씩 분석해봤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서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3월 20일 22시에 시작하는 빌바오와 에이바르의 경기입니다. 우선 홈팀인 빌바오는 이전 셀타비고 원정에서 0대0 무승부에 그쳤습니다. 그러나 올 시즌 홈에서는 54%의 승률을 거두며 수준급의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평균 실점이 0.92골로 훨씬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마르티네즈 대신 누네즈가 알바레즈와 센터백 듀오를 이룬 이후 수비력이 확실히 나아진 모습이고 이번 경기에서도 클린시트를 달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전 경기에서는 무득점에 그쳤지만 공격 자원들의 능력치는 확실합니다. 특히 베렝게르가 절정의 골 감각을 과시하고 있고 무니아인의 찬스 메이킹 능력도 확실합니다. 한 골 정도는 쉽게 뽑아낼 전망입니다. 그리고 원정팀인 에이바르는 이전 비아레알전에서 1대3 패배를 당하며 최근 리그 2연패에 빠졌습니다. 올 시즌 평균 실점이 1.19골밖에 되지 않지만 최근 리그 10경기 연속 실점을 내주며 계속해서 수비 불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가스와 포조가 계속해서 많은 실수를 저지르며 실점의 빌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실점을 내줄 가능성이 다분합니다. 게다가 평균 0.78골이던 득점력이 원정에서는 평균 한 골로 늘어납니다. 키케가 확실한 마무리 능력을 선보이고 있는 가운데 힐이 스페인 국가대표팀에 선발됐을 정도로 맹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 골 정도는 따라붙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종합적으로 에이바르 공격수들의 능력치는 수준급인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빌바오는 홈에서 꾸준히 안정적인 경기력을 선보이는 팀입니다. 단순히 키케와 힐만으로 빌바오의 수비를 뚫긴 어렵습니다. 게다가 빌바오 공격수들 역시 안정적인 득점력을 자랑하는 만큼 빌바오의 승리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 경기는 3월 20일 23시에 시작하는 크로토네와 볼로냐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인 크로토네는 토리노 상대로 4대2 승리를 챙겼지만 이후에 치러진 일정에서 라치오에게 3대2로 패했습니다. 최근 두 경기에서 멀티 득점을 반복했음은 긍정적이지만 수비진 불안은 여전합니다. 최근 5경기에서 모두 멀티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홈에서 안정을 회복하는 수비진을 앞세워 성과를 노립니다. 이번 시즌 리그 17경기에 출전한 측면 수비 자원 마로네가 부상 명단에 추가됐습니다. 페레이라가 대체 출전하고 있지만 수비 기여와 안정감은 기대 이하입니다. 쉬운 측면 공간 허용으로 실점 빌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력 열세를 충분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무실점 경기 달성 여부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3백을 기반으로 수비진 구성에 많은 수의 선수를 배치하지만 측면 열세로 위기를 반복합니다. 루페르토를 중심으로 한 3백은 단단함과 거리가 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멀티 실점 흐름을 이어갑니다. 이어서 원정팀인 볼로냐는 칼리아리, 나폴리를 상대로 연패를 허용했습니다. 하지만 삼프도리아를 상대한 이전 라운드 3대1 승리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최근 일정에서 승리를 챙기는 경기 빈도를 늘리고 있습니다. 원정 부담 극복을 통해 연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했던 수비진 복귀가 반갑습니다. 특히 핵심 수비 자원 토미야스 복귀로 수비진이 안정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했던 공격 자원 복귀로 기회 창출이 원활합니다. 산손의 오솔리니 측면 조합이 공격 전개를 주도합니다. 이전 경기에서 18회 드리블 성공을 기반으로 상대 수비진을 공략했습니다. 측면에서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상대 공략이 가능하며 공격진 전반에 결정력 개선을 더해 격차를 벌립니다. 결론적으로 볼로냐가 주도권을 잡고 공세를 시도하며 측면 우위를 통해 상대 불안을 효과적으로 공략합니다. 공격진 전반에 결정력 유지를 더해 승기를 잡습니다. 하지만 크로토네가 역습 완성도를 회복하고 있기에 실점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따라서 볼로냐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세리에A 리그와 프리메라리가 리그를 한 경기씩 분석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은 참고자료가 되셨길 바랍니다. 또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이 있으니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와이즈 프로토의 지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